저희 링컨 국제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자료들을 보시면서 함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링컨 국제학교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의 비전 말씀을 바탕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엘아이에스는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경적인 가치관과 리더십으로 무장하여 세상에 따르지 않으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에 순종하여 섬김과 봉사, 나아가 전도와 선교에 힘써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에 쓰임받는 영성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보시는 엠블렘은 이를 상징하는 함축적 이미지를 담아 디자인되었습니다. 학교 교육 일정입니다. 저희 학교는 통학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수업에 들어가기 전 가장 먼저 예배와 말씀 묵상으로 경건한 마음을 다집니다. 이후 오전에는 필리핀 워싱턴 스쿨의 실시간 온라인 수업을, 오후에는 교과목 심화학습과 특별활동으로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전 수업 시간의 모습입니다. 본교인 필리핀 워싱턴 크리스천 스쿨의 선생님들과 실시간으로 모든 수업을 영어로 배우고 있습니다. 수업은 이에스엘, English as Second Language 과정과 아이에스, International Student 과정으로 세분화되어 진행됩니다. 영어 기초가 부족한 학생들은 이에스엘 수업으로 Reading, Vocabulary, Grammar, Speaking 수업을 통해 기본을 다지고 이후에는 학년별 레벨 테스트를 통과한 학생들과 함께 아이에스 수업을 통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등 정규 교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수업은 소그룹 형태로 이루어지며 학년별 수업이 따로 진행됩니다. 교재는 크리스천 국제학교에 걸맞게 현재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교과서와 알파와 오메가 출판사의 기독교 교과서로 공부합니다. 매달 월말 시험과 네 번의 쿼터 시험을 통해 학업 능력을 평가받습니다. 금요일 오후마다 이뤄지는 특별 수업의 모습입니다. 집중력과 사고력 향상에 좋은 가족 수업을 아마추어 사 단이신 유찬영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학습 못지않게 중요한 체력 관리를 위해 한국체육대학교에 재학 중이신 남궁현 선생님과 신가연 선생님께서 남녀 학생들을 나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엘아이에스는 수업 이외에도 체험학습을 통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최근 다녀온 경주 체험학습 일정의 모습입니다. 경리단길 교촌 한옥마을을 시작으로 역사 해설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첨성대 월정교 동문과 월지 성피코 등 신라시대 유적지를 둘러보며 야경 투어까지 하면서 집중해서 역사 해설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첨성대와 천마총, 마지막 경주 국립박물관 등까지 견학하는 일정으로 알차게 보낸 체험학습 시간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커리큘럼에서 학생들이 수업을 받는 워싱턴 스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링컨국제학교는 필리핀 마닐라에 소재한 워싱턴 스쿨의 본교를 두고 있습니다. 워싱턴 스쿨과 엠오유를 맺음으로써 국제학교 학생으로서 등록되고 정식 교육을 받고 학력 인증을 받습니다. 워싱턴 스쿨은 현재 아이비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아이비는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많이 아실 텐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력을 갖춘 창의융합형 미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교육 시스템입니다. 아이비 교육은 국내를 비롯 미국, 캐나다, 영국 등 해외 대학 진학 시에도 가산점을 받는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은 학교들이 아이비 교육을 추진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워싱턴 스쿨은 교사 자격증을 갖춘 총 칠십여 명의 교사진이 직접 수업을 진행합니다. 나아가 저희 엘아이에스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과 실력 향상을 키워주고자 적게는 일 년에 한 번 필리핀 본교에 가서 한 달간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도 두 분의 디렉터와 학생들 전원이 무빙 스쿨을 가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사진들은 워싱턴 스쿨 본교의 학교 시설들입니다. 기숙사를 포함하여 수영장과 각 학년 교실, 식당, 도서관, 강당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How do you feel about having classes in English?
Studying English is good because it helps me speak, read, and write in English.
What is your dream?
My dream is to enter a good university and make my school proud. I am working hard to achieve that.
What are the strengths of Lincoln International School?
Uh, the Lincoln International School is free, fun, and creative. Students can follow their interests and go to Korea or Supporting universities. It's friendly but small and place to hang out.
마지막으로 학생들 인터뷰 영상까지 보셨습니다. 학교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나 입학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컨국제학교를 세우시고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하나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학교가 될 것을 소망합니다. 많은 관심과 후원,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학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